예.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. 다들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. 이제 한 주일에 또 끝이 이제 지나가나 봅니다. 예, 이제 9월도 참 우리가 이제 말엽으로 접어들고 있죠. 숨가쁘게 돌아갔던 이번 한 주였죠. 이제 계절은 뭐 어제도 뭐 그런 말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가을로 그 깊이가 더 접어드는 그런 요즘이죠.
오늘 주말 휴일인지 몰라도 거리가 참 상당히 한산하죠. 예, 9월 27일부터 이제 늘 해마다 이제 이어지고 있는 이 탈춤 축제가 있죠. 근데 그런 축제가 이 안동시가 이 밥상을 잘 차려 먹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이 좌파 정권 5년 동안 이 상권이 거의 뭐 전멸이 되다시피 이렇게 했죠. 그러니까 이 축들이 이 기업은 기업대로 또 상권은 상권대로 또 이 생산자는 생산자대로 또 돌아가는 이런 시스템 자체가 이루어져야만이 대한민국 경제가 또 활력을 찾죠.
예, 지금 시간은 7시 25분이고요. 자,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6분째를 맞이하고 있죠. 자, 이제 윤석열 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경제가 이제 차츰 차츰 이제 기지개를 펼 준비를 하고 있죠. 늘 제가 뭐 서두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참 기가 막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정말 뭐 기분이 좋다고도 고마 같아 기분이 고마 짜증으로 고마 바뀌죠. 이 박근혜 정권 때도 결국에는 그 말미에 들어서서 이 결국에는 최순실 씨 문제는 그거는 그냥 개인적인 이탈이었지만은 그걸 빌미로 해서 좌파 쓰레기 집단들이 결국에는 이 촛불 강란으로 결국에는 이 정권을 뒤엎었죠. 그리고 국민들 삶은 급증 직하로 막 추락을 했죠.
그래서 문재인과 같은 이런 사람이 두 번 다시는 나오지 말아야 되겠죠. 예, 오늘은 뭐 숨가쁠 정도로 달려왔던 그런 하루였죠. 그리고 이순신도 결국 보면 이런 난세 끝에 역사의 인물로 남았죠. 그 23전 무패의 이순신도 결국에 한 번은 크게 절망을 했는데, 그것이 바로 원균이가 무리해서 싸운 일본 왜군과 싸웠던 무리한 칠천량 해전이었죠.
요즘으로 말하면 기본의 룰을 어겨버리는 이 원균이었죠. 그래서 수많은 배와 이 아까운 목숨들을 한꺼번에 잃는 이런 어이없는 일이 있었고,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빠져나온 몇 사람들을 결합해서 후일에 이순신의 13척으로 승리하는 울돌목 해전이 그 도화선이 되었죠. 그리고 이순신이 그때 그것을 듣고 참 참담했다 그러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선조에게 올린 장계에서 이순신은 이런 말을 했죠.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있사옵니다. 이런 식으로 되면서 장계를 올렸는데, 그리고 병졸들에게는 이런 말을 했죠. 필사즉생이라는 말을 썼죠. 죽기로 각오하면 살 것이요, 살기로 하면 죽을 것이다. 그리고 사즉생의 마음으로 결국은 전쟁에 임했고, 이순신의 요즘 경영학 스타일은 요즘에 그것이죠. 절대 내가 불리한 싸움에는 나가지 않는다. 이길 수 있는 싸움만 한다. 그게 요즘에 이제 그 사업의 그거죠. 요즘에 기업들도 그렇고 자기 이윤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적자생존의 시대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닌가 싶죠. 그래서 뭐 제가 뭐 여러 번 수차례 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윤석열 정권은 다른 게 필요 없죠. 그저 룰대로 그대로 가면 된다. 이 점을 제가 오늘 뭐 얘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. 그저 기본에만 충실하면 된다. 이제 그 얘기죠.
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도 뭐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국익이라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? 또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잘한다 또 응원을 하고, 이것을 지금 현 야당이 지금 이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는데 그것을 잘 못하고 있다. 우리가 그렇죠. 남이 잘한다고 어리 뒷구멍으로 어리 갖다 얻는 말 있는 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, 이것을 내가 이 벤치마킹이라 해야 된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이 또 잘한 부분은 또 보고 배울 점이 있다면은 이 보고 배워야 되겠죠. 그리고 이순신이 장렬하게 이제 이 전사를 하게 되는 노량해전이 생각이 나죠. 그것이 1598년 그때가 이제 음력으로 11월쯤이 되었죠.
예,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주변이 참 조용하죠. 저도 이제 뭐 이제 방송을 이제 18분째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남대로는 이 조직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룰을 알고 잘 하는 것 같고요. 저들이 지금 이제 탄핵팔에 이제 이어서 이제 여론 조작질도 이제 곧 이제 하게 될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억지 버거지를 펴왔던 이 좌파 방송에 이 보면은 이 기자도 지금 말썽에 지금 도마에 지금 올랐죠.
예, 이제 밤이 되었고요. 그래서 이제 어쩌면은 이제 뭐 그렇죠. 뭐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저 기본에만 그저 충실하면 되겠죠. 저들이 망쳐놓은 이 국가 시스템을 이제 하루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꿔가면서 이제 원위치대로 시켜놓고요. 물론 대한민국의 안 좋았던 이 분위기를 하루아침 안에 그렇게 하기는 힘들죠. 그렇지만 다만 이제 우리가 조금씩 이제 보완해 나가면서 또 그렇게 하자, 그렇게 이제 뭐 하면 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또 해보게 됩니다. 자, 이제 뭐 주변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제 뭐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고요. 예전에 참 그때 일할 때가 생각이 많이 나죠. 이때 이제 별을 비고요. 또 이제 뭐 여러 번 또 희석거리면서 이제 또 그렇게 했던 때가 생각나고요. 그것이 이제 정말 어쩌면은 참 아득하게만 느껴지는데, 저도 이제 뭐 또 열심히 또 살아야 되겠고요. 자, 씨큐방송 늘 많이 봐주시고요. 또 구독과 추천, 좋아요 꼭 팍팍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하루 종일 날이 이렇게 정말 뭐가 다 흐린 상태였고요. 예, 또 내일 또 새로운 한 주일을 또 생각을 하면서 자, 이제 오늘 방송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예, 시청자 여러분, 다들 행복한 밤 되시고요. 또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 예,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